산업연관표상 경기부양 효과가 높다고 하는 것이 건설업입니다. 어, 종합건설업에서 대표적인 음, 주도주 이런 중에 하나인 지에스건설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피이알은 칠 점 일팔로 나와 있고요. 일 년 뒤를 내다보는 forward 피이알은 오 점 칠이 정도 나옵니다. 어, 외국인 지분율이 이십이 퍼센트 정도 수준 나오니까요. 뭐 적지 않다 이렇게 볼 수는 있습니다. 어, 최근에 호우나 폭우로 인한 피해 복구 또 에스오씨 투자 이런 부분들 같이 감안해서 볼 만한 시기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감안해서 본 내용들 여의도 지니Q 통해서 같이 한번, 어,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가지 생각 천 개의 목소리 여의도 지니큐입니다. 이번 분석의 주제는 지에스건설 이만 원 지지선 사수 여부입니다.
전반적인 내용은 최근 일 년간 주가 흐름과 주요 변동성 패턴으로 요약됩니다. 지에스건설의 주가는 최근 일 년간 만 오천삼백사십 원에서 이만 사천백오십 원 사이에서 큰 변동성을 보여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과 유월 급락 이후 이만 원 초반에서 지지선을 구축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과거 만 칠천 원대에서 강한 반등을 보였던 경험이 있으며 현재 구간 역시 반등 시도가 관찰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와 이천이십오 년 초 두 차례 상승 패턴이 있었으나 최근 들어 다시 안정화 추세입니다. 이만 원 선을 유지하며 거래량이 감소하는 모습은 단기 매물 소화 과정으로 해석됩니다. 투자 기회 요소로는 이만 삼천 원 이상 고점 돌파 경험과 저점 대비 회복력 확인이 있습니다. 현재 이만 원대 지지선을 유지 중이며 만 칠천 원대에서는 과거에도 반등이 있었습니다. 건설업 경기 회복 기대감이 유지되고 있고 거래량은 조정 국면에서 축소되며 안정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집중호우 폭우로 인한 피해 복구 등에서의 발주와 에스오씨 확대 가능성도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리스크 요인으로는 오월 급락 이후 변동성 확대와 만 오천 원대 재차 하락 위험이 있습니다. 장기간 박스권 내 움직임으로 투자 매력도는 제한적이며 외부 악재에 취약합니다. 최근 일 년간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 내외에 그치며 뚜렷한 상승 동력 부족이 확인됩니다. 이번 분석의 결론은 이만 원대 지지선 유지는 가능하나 단기 상승 기대는 유보적입니다. 중기적으론 분할 매수 전략으로 대응하되 만 팔천 원 이탈 시 보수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건설업 경기 반등 여부에 따라 실적 가시성이 중요하다는 점을 유념해야 합니다. 단기 관점보다 분기별 실적 흐름을 지켜보며 대응하는 전략이 바람직합니다. 중장기 포트폴리오 내 비중은 오 퍼센트 이내가 적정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아임차트와 에이아이 데이터맵 기반의 여의도 지니큐였습니다. 감수를 한 황큐의 추가 코멘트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코멘트를 하나 더 붙인다 그러면 어쨌든 외인과 기관의 수급 잠깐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외인들 지금 꾸준하게 순매수 스탠스를 좀 취하는 거고요. 기관들은 순매도 스탠스를 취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 지에스건설에 대한, 어, 최근에, 어, 컨센서스도, 어, 목표가가 이만 오천 원 근접하면서 목표가 올라온 부분이 있겠지만 이만 칠천에서 삼만 원 정도 사이로 목표가가 형성돼 있다. 이런 내용을 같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이나 월봉에 대한 부분에서는 주봉에서는 이미 여기 이십 일, 육십 일이 모여지면서, 어, 조정이 마무리 국면처럼 보이고요. 그 다음에, 어, 월봉상에서도 지지라인이 형성된 위에서 이렇게 조정을 받은 형태를 보여주고 있다. 이런 걸 참조해서 한번 임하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황큐였고요. 나레이션은 여의도 지니큐였습니다. 감사합니다.